요즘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CI 보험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CI 보험이 CI 종신보험이거든요.
네.
똑같은 종신보험이에요. 나중에 살아갈 때 혹시 큰 질병에 걸리면 도움을 받을 수 없을까? 이렇게 해서 중대한 질병을 보장받을 수 있게 나온 보험이 CI 종신보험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CI 종신보험이 사실은 사망에 준하는 거의 사망에 준하는 이런 아주 중대한 질병만 보장해 주는 거거든요.
네. 너무 중대한 병만.
예, 너무 중대한. 근데 이거를 마치 다 되는 만능 보험인 것처럼 이게 많은 분들이 팔았던 게 잘못된 부분인 거죠.
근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CI 보험과 종신보험에 대해서 사실은 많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최근에도 많이 거론되고 있는데 특히나 CI라는 이 약자가 critical illness라고 해서 이 해석을 하자면 치명적인 질병을 보장해주는 종신보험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대한이라는 수식어가 붙기 때문에 사실 보험금 지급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고요.
네.
그다음에 종신보험과 비교를 하자면 CI 종신보험이 일반적인 그냥 종신보험보다 보험료가 30% 정도 더 비쌉니다. 네, 그래서 2018년 8월 13일 날 금감원 보도자료에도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네.
종신보험과 CI보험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CI보험에서 사실 문제점이 되는 보험금 지급 조건에 대한 까다로운 부분까지 거론을 하면서 사실 소비자들한테 CI보험을 가입할 때 조금 이런 부분이 있으니 유념하셔라라는 내용이 많이 나왔습니다.